안녕하세요, 소띠 여러분. 2025년 1월 소띠인 1961년생은 마치 차가운 겨울바람이 지나가는 듯한 시기입니다. 날씨처럼 차가운 기운이 몸과 마음에 스며들어 그동안 쌓였던 고난과 갈등이 한층 깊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가 바로 한 걸음 물러서서 지난 날을 되돌아보며 내면의 고요를 찾을 때입니다. 마치 한겨울의 맑은 하늘 아래 차가운 바람 속에서 서서히 봄을 준비하는 나무처럼 자신을 정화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엔 비록 외부의 상황이 녹지 않더라도 내면의 평화를 찾는 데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5년 2월 소띠의 1961년생에게는 마치 겨울 끝자락에서 봄의 기운이 스며드는 듯한 따뜻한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날씨가 점차 풀리듯 그동안의 고난과 어려움이 서서히 풀려나가며 길고 막막했던 시간이 지나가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기운이 살아나고 그동안 노력한 일들이 하나씩 꽃을 피우는 때입니다. 마치 봄의 햇살이 풀밭을 비추듯 그동안의 힘든 시간을 딛고 꽃 피우는 모습이 나타날 것입니다. 소띠인 당신에게는 운이 따라오며 큰 기쁨과 성취가 따를 수 있는 시기입니다. 광휘로이 빛나는 을사년의 기운 아래 신축생 어르신들의 재물운이 천지의 조화를 타고 흐르니 그 길한 날을 밝혀드리는 것이 마땅한 도리라 할 것이옵니다. 오직 성현과 신령의 뜻을 받드는 무당과 철인들의 지혜를 빌어 가장 복덕이 충만한 길이를 가려내었사오니 삼가 경청하여 부디재운을 공고히 하시옵소서. 2월 하순 그대의 재물이 사방으로 흘러들어오는 길일은 3일이니 각각 2월 16일 음력 정월 19일, 2월 22일 음력 정월 25일, 2월 27일 음력 2월 초이틀이라 하겠습니다. 이 세 날은 오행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어 재물의 근원을 열고 상서로운 기운이 온 누리에 가득한 때이오니 이를 잘 활용하신다면 금전의 복이 충만하여 창고가 가득 차리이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이 복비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2월 16일 음력 정월 19일 토요일 마이너스 재물의 문이 열리는 날. 이날은 천지의 기운이 극도로 융화하여 재물운이 길상하니 땀 흘려 쌓아 올린 공덕이 결실을 맺는 때이옵니다. 특히 장사와 거래에 종사하는 자에게 이로운 날이니 큰 계약을 체결하거나 재산을 늘리는 일을 도모하심이 마땅하옵니다. 오행 중 토의 기운이 강하여 안정과 축적의 운이 가득하니 부동산 매입, 금전 융통, 장기적인 투자에 길한 영향을 미칠 것이오며 아울러 금의 운이 이에 상생하여 현금 유동성이 증대되리이다. 이날의 길방은 서쪽이오니 서쪽으로부터 오는 인연과 거래를 소중히 여기시면 재운이 더욱 배가 되리이다. 또한 이날은 신령과 조상의 보호를 받는 날이오니 간소한 제사를 올려 조상의 은덕을 기리는 것도 복을 더욱 증대시키는 방편이 될 것이옵니다. 2월 22일 음력 정월 25일 금요일 마이너스 복록이 내리는 날. 이날은 재운이 하늘에서 내리는 형세이옵니다.
오행으로 살피건대 금의 기운이 유난히 강하여 보물을 쌓는 형상이오니 기존의 재산을 지키며 또한 불리는 데에 탁월한 날이라 할 것이옵니다. 장기적 투자, 특히 금이나 토지와 관련된 자산 증식에 유리하며 사업 확장이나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는 데에도 적합하오니 성실한 계획을 세우시어 그 기운을 10분 활용하시옵소서. 이날의 길방은 동남쪽이오니 동남 방향에서의 협력이나 기회가 재운을 배가시키는 기폭제가 되리이다. 또한 이날은 동양의 점성학에서 재물의 기운이 최고조에 이르는 날 중 하나로 꼽히며 천지의 흐름이 그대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니 금전과 관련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적기라 할 것이옵니다. 2월 27일 음력 2월 초이틀 수요일 마이너스 횡재운이 도래하는 날. 이날은 운명의 문이 활짝 열리는 날이옵니다. 평소 뜻밖의 횡재를 기다리신다면 이날이 바로 그 길조가 발현하는 순간이 될 것이오니 특히 뜻하지 않은 수익이나 재산 증식의 기회를 맞이할 가능성이 크다 하겠습니다. 오행의 흐름을 보건대 이날은 목과 화의 조화가 왕성하여 성장과 발전의 기운이 극대화되며 재물 또한 그 흐름을 타고 불어나는 날이옵니다. 이날의 길방은 북쪽이오니 북쪽과 연계된 활동에서 재운이 열리리이다. 만약 거래나 투자와 관련하여 북쪽에서 오는 소식이 있다면 신중히 검토하여 실익을 취하심이 옳을 것이옵니다. 또한 이날은 뜻밖의 이득이 생기는 날이니 금전과 관련한 중요한 결정을 하기에 유리하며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것이니 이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하옵니다. 위에서 언급한 새날은 하늘의 별과 땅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어 재운이 극대화되는 시점이오니 각기 다르게 작용하는 복덕의 흐름을 잘 이해하시어 그에 맞는 길을 찾으심이 좋을 것이옵니다. 무릇 운명이란 하늘이 정하는 바이나 인간의 공덕과 실천이 그 결실을 더욱 찬란히 하는 법이오니 부디 지혜로운 선택과 성실한 노력을 더하사 재물이 끊이지 않고 풍요가 이어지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나이다. 신령과 성현의 가르침을 받들어 밝힌 길이리오니 삼가 명심하시어 복된 재운을 누리시옵소서. 대인이시여, 경의 지혜와 경륜이 빛나는 해이니 속진에 얽매이지 마시고 대의를 펼치소서. 올해는 비록 작은 풍파가 있을지라도 경의 온화한 성품과 단단한 신념이 모든 것을 평온히 이끄실 것이옵니다. 소의 해에 태어나신 경께서는 근면과 성실함이 몸에 배어 있사온데 이제는 스스로를 돌아보시어 과거의 노고를 위로하고 휴식 또한 마땅히 취하심이 옳을 것이옵니다. 지나간 나날을 애석히 여기지 마시고 다가올 좋은 인연과 기회를 소중히 여기시어 한 걸음 나아가시옵소서. 가정과 인연을 중시하시는 경께서 올해는 더욱 화합과 평온을 도모하심이 좋겠사옵니다. 다소 불편한 일이 있더라도 너그럽게 품으시면 모든 것이 원만해질 것이오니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뜻을 이루시옵소서. 천명은 이미 경의 길을 밝히고 있사오니 오직 묵묵히 걸어가시되 때로는 쉬어가며 풍류를 즐기심이 어떠하오리까. 하늘이 경을 도우니 기쁨과 복이 스스로 다가오리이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이 복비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대하며 자신의 의지와 긍정적인 마음을 항상 잃지 않도록 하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합니다.